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최윤지 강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최신 출제 경향을 저희가 살펴보면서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SKCT를 준비해야 하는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포인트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SKCT에 관련돼서 우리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심층 역량 검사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인적성 검사에서 인성검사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성검사는 여러분들이 착하다 아니면 못됐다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의 인성에 관련돼서 카테고리가 한 아홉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성실도나 또 책임감이라던가 적극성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항목별로 질문을 해서 여러분들이 오 척도 혹은 칠 척도를 기반으로 체크를 하게 되어 있어요. 혹은 지금 예시로 들어놓은 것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의 문항을 주고 이 세 가지 중에서 나에게 가장 가까운 거 한 가지, 그리고 가장 먼 거 한 가지 이런 식으로 골라서 여러분들의 인성을 파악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지 역량 검사라고 하는데, 우리가 인적성에서 적성 검사라고 얘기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SKCT 같은 경우에는 이 적성 검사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험을 보게 되는 과목, 언어, 수리, 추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적성 검사에서는 언수추 말고 어, 여러분들 조금 에이아이 역량 검사에서 많이 보셨던 엠백 게임이라던가 혹은 에이아이 유형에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적성검사 이 번, 어, 두 번째 적성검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문제를 풀었던 거 말고 어, 에이아이 역량검사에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임 위주의 그런 형태의 문제들을 미리 대비해 보신다면 또 수월하게 적성검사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실행 역량 검사라고 해서 SKCT에서 굉장히 좀 유명하죠. 그래서 어떤 회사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상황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거를 물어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예시로 사원 A가 팀장 B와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팀장이 A 사원에게 팀원들의 자기 개발을 격려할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다음 중 바람직한 A의 행동은 해서 아마 보기가 사지선다로 나올 겁니다.
어, 일단 실행 역량 검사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정답이 무엇있는, 무엇인가를 찾기보다는 아마 사지선다 안에서 오답인 걸 먼저 걸러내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답을 걸러내게 되면은 보통 한 두 가지 정도가 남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당연히 그런 상황에서 나는 이렇게 행동하겠다, 나는 이렇게 행동하겠다, 이렇게 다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무엇이 정답이다 보다는 가장 적절하고 또 나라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좀 가장 가까운 답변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절대 선택하지 말아야 하는 보기만 잘 피해 가시면 된다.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KCT 앞에서 전반적인 구성을 살펴봤는데 어, 지금 코로나 이전부터 시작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지금 살펴보게 됐을 때 변화했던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었던 인성, 적성, 그리고 어, 마지막에 저희가 봤었던 실행 역량까지 해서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본다면 오프라인에서는 삼십 문항을 이십 분 동안 상황 판단하는 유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수리, 언어, 직무로 나눠져서 어, 물론 시간이 좀 달라요. 문항 수는 같지만 시간이 좀 다르게 되어 있었고 인성검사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면서 언어 수리, 또 언어 추리, 수리 추리, 시각적 사고, 자료 해석 조금 내용이 많아졌습니다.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오히려 지금 보면 적성 파트에서는 분야가 조금 더 나뉘었다라는 거를 저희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십이 년도 하반기와 이십삼 년도 상반기 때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는 다시 오프라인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원래 형태에서 어, 비슷하게 계속 진행이 됐었죠. 그런데 어, 이십삼 년도 하반기부터 이십사 년도에 상중하 전체 시험은 무조건 전 계열사 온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중간에 뭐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왔다 갔다 하면서 둘 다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놓이긴 했었는데 이제는 전 계열사 모두 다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온라인에 대한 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온라인으로 봤을 때 지금 저희가 인지 역량의 구성은 언어 이해부터 수열 추리까지 총 다섯 과목이 진행이 되고요. 각각의 어, 과목이 이십 문항을 십오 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심층 역량 같은 경우는 삼백구십 문항을 칠십 분 동안. 어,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 문항을 사실 십오 분 동안 시험을 본다. 이 얘긴 즉슨 사실 난이도가 많이 어렵지는 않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항 대비 시간이 훨씬 더 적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실제로 바, 어, 시험을 봤던 친구들의 후기를 살펴봤을 때 저희가 이십 문항 십오 분이 엘지 같은 경우에도 엘지 웨이핏이 이렇게 시험을 봤었거든요. 근데 엘지 웨이핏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어, 당연히 엘지보다는 SKCT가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엘지가 조금 더 쉽다면 SKCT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었다. 하지만 구성은 어, 비슷하게 되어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온라인 시험으로 보면서 심층 검사 같은 경우 파트 원과 파트 투로 나뉘게 되는데 이백사십 문항을 사십오 분, 그리고 백오십 문항을 이십오 분, 그래서 칠십 분 동안 삼백구십 문항을 보게 되는데 심층 그 검사에서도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일단 완료를 하면 종료를 할 수가 있어요, 문항을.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만약에 이백사십 문항에서 이제 순서대로 막 하다가 어, 아, 이거는 뭔가 더 고민하고 싶다. 그래서 넘겼어요. 그걸 체크를 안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그 문항을 체크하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이전 문항으로 이동은 불가하다. 그래서 넘어가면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실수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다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나 인지검사에서도 각각의 다섯 과목이 이십 문항씩 십오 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는데 각각 영역별로 시간이 주어져요. 그리고 그 영역 안에서도 이전 문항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순서대로 문제를 풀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중간에 내가 이십 문항을 십오 분 동안 다 풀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려워하는 유형 혹은 틀릴 수 있는 유형이 나온다면 그 문제를 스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 다 풀었는데 시간이 남았다. 그래서 내가 스킵했던 문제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순서대로 문제를 푸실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어떤 문제를 풀지, 어떤 문제는 스킵을 할지를 확실하게 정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꼭 잘 어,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어떤 거에 좀 잘하고 못하는지를 잘 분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간이 딱 된다 그러면 알아서 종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종료 버튼을 뭐 누른다 이런 게 시스템이 아니라 자동으로 시간이 되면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럴 때 또 문제 풀다 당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시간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케이씨티만의 그러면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여러분들이 기억해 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첫 번째 정계열사 온라인 시험인데 이십삼 년 하반기 때는 온라인 시험으로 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십사 년이 되면서 이제는 전 계열사 모두 온라인 시험을 보겠다라고 해서 이십사 년부터는 고착화가 되었다. 그래서 바뀌지 않을 거다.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모니터에 화면을 터치하는 상황 혹은 내가 문제를 풀 때 종이나 펜을 이용해서 필기를 하는 요런 내용은 모두 다 금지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 사용하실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아니 그렇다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 프로그램, 프로그램 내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메모장, 그리고 그림판, 그리고 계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컴퓨터에서 메모장이나 계산기 활용해 보신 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시스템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어, 그림판이나 혹은 계산기를 활용하셔서 내가 필기가 필요하거나 혹은 계산이 필요한 문제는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영역별 문제풀이인데 이십 문항을 십오 분씩 다섯 가지 영역을 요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영역별로 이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안에 내가 이십 문항 중에서 여러분들이 풀 문제를 선택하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어, 이전 문제로, 즉 내가 풀고 풀기 어, 좀 어려울 것 같다 해서 스킵했던 문제로 다시 돌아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또 정답을 수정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 문항 중에서 내가 잘 풀 수 있는, 정확하게 답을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선별하는, 즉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